이거는 이 방향으로 가더라도 나쁜 부분이 있고 안 가더라도 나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 네.
그냥 결과적으로는 어, 자기네 말을 안 들으면 다 눌러놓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평화로운 것처럼 보여지긴 할 거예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저희가 저번에 미국 대선 이야기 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선생님이 그때 트럼프가 이제 당선이 된다 했는데 진짜 이번에 트럼프가 당선이 됐어요.
네. 네.
온 주제는 이 미국 대선 이후에 트럼프 씨의 조금 뭐 행보가 좀 어떻게 될지, 트럼프 대통령의, 그리고 트럼프 씨가 뭔가 운세적으로 봤을 때는 앞으로 좋게 흘러가는 운세인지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압적으로 간다라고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는 우리한테도 당연히 우리나라에게도 영향이 있죠.
네.
그래서 말 안 들으면 다 적으로 돌린다 이렇게 나와요.
음.
음.
어, 진짜로.
네.
네.
말을 들을래, 적할래, 이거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이건 뭐 북한도 똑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전쟁이 난다? 전쟁은 안 나요.
전쟁이요?
<laughs>
저희 나라, 우리나라가 이렇게 말씀하신 거세요?
네, 아니 북한이랑 우리나라 자체가.
네.
음, 왜냐면 북한이 말을 안 들으면 적으로 둘 건데 너네 말 안 들을 거야?
아, 음,
하면은 눌릴 수밖에 없어요, 북한도.
음,
그래서 뭐 전쟁이 나냐 안 나냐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하면 전쟁은 안 나고, 그리고 북한도 도발을 하는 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크게 하지 않고 눈치를 봐가면서 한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강압적으로 가서 말 들을래 안 들을래 라고 해가지고 자꾸 협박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으로는 조금 많이 힘들게 되겠죠.
음, 음, 음,
응?
음,
솔직히 말해서 미국 때문에 경제적으로 힘든 게 아니고 어, 우리나라 자체가 조금 이제 경기가 안 좋다 보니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더 플러스 알파로 또 안 좋아지는 이제 금, 금전적으로 나가야 되는 것들을 국민들이 부담하게 되는 결과를 이루기 때문에 조금 안 좋은 것처럼 보여지긴 하는데, 자, 이거예요.
음, 네. 아, 네네.
트럼프는 자국의 이익 또는 손해 요것만 딱딱 보고서는 판단을 하고서는 조금 세계적으로 다 흔들어 놓을 걸로 보여지거든요.
어, 이제 한 사람이요?
네.
<laughs> 네.
그냥 누구한테든 그냥 정말 다 싸우자를 할 거예요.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 미국이 갑자기 잘 살, 뭐 지금 잘 살긴 하지만 잘 산다, 이, 못 산다 이걸 다 떠나서 경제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다른 곳, 다른 나라들을 누르거나 이렇게 하는 것들이 보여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세계로 봤을 때는 트럼프 때문에 변화가 일어나는 것들은 굉장히 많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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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트럼프가 이렇게 그렇게 강압적으로 하면은 뭐 이런저런 곳에서 뭔가 반발이 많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네. 반발을 못하게 될 거예요.
아, 그래요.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 트럼프라는 사람이.
네.
오, 굉장히 좀 기운이 강한가 봐요. 지금 올라오는 기운이.
그쵸? 그리고서는 지금 많은 걸 바꿔놓고서는 어, 그러니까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뭔가 이뤄놓으려고 하는 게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네. 음,
어, 일단은 이게 좋은, 좋으냐 나쁘냐로 따질 수는 없는 걸로 보여져요. 이거는 이 방향으로 가더라도 나쁜 부분이 있고 안 가더라도 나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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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결과적으로는 어, 자기네 말을 안 들으면 다 눌러놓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평화로운 것처럼 보여지긴 할 거예요.
음, 음, 표면적으로는 알겠습니다.
네.
우선 이 질문은 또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까 북한 전쟁 관련된 이야기 해주셨잖아요.
네. 네.
좀 그럼 대한민국 우리나라는 좀 이 트럼프 당선 이후에 좀 어떻게 어떤 영향을 좀 많이 받을까요?
네. 일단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눈치를 많이 보게 될 거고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한테도 똑같이 협박을 하긴 할 거예요.
똑같이 협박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군사적인 거가 됐든 뭐가 됐든 말 들을래?
어, 그니까요. 네.
아니면 적으로 간주할 거야 라고 하기 때문에 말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럼 저희 더 힘들어지는 거 아니에요?
어... <clears throat> 근데 말을 듣지 않았을 때 리스크보다는 말을 들었을 때 <laughs> 리스크가 적은 걸로 나오기 때문에 더 힘들래 덜 힘들래 이 수준이에요.
아,
안 힘든 건 없고요.
음, 음,
그래서 조금 덜 힘드는 선택을 해야 하는데 이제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조금 변화가 많이 일어나는 시기가 이십오 년도에 변화가 많이 일어날 거기 때문에 어, 이게 같이 맞물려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땅과 하늘이 조금 뒤바뀌는 시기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 트럼프 씨가 당선되고 나서 어쨌든 선생님이 예언을 적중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앞으로의 일을 좀 어떻게 될지 많이 궁금해서 한번 질문 드려봤고요. 어떠셨어요? 선생님 맞추시니까 기분이 어떠셨어요?
기분이요?
네.
<laughs> 음, 맞췄었는데 항상. <laughs> 네.
<laughs>
일단은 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었고요.
음,
이, 만약에 이 트럼프 씨가 당선이 안 됐다라고 하면 다른 이유로 조금 세계적으로 조금 더 힘든 상황이 생길 수도 있었는데 강압적이기 때문에 좋은 부분도 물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전쟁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뭐 막아지기도 하고 이런 부분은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지만 어, 일단은 우리는 미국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우리한테는 그렇게 큰 이득은 없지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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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뭐, <laughs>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도 좀, 그래도 마음은 조금 편해지네요. 뭔가, 뭐 방위비라던가 이런 것도 뭐 세금 같은 것도 많이 이렇게 먹인다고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그런 게,
네. 일단 미국이 지금보다 조금 더 경제적으로 더 좋아지게 된다라고 하면 환율 자체도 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당연히 조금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런데 어, 그렇다고 해서 그냥 미국이 히- 힘들면은 그것조차도 우리나라도 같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냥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잘 대처를 해 나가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정말 감사드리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